불교는 개인주의예요. 그 유목문화에서 기반한 개인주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출가하겠죠. 어, 출가도 개인주의예요. 출가를 동아시아로 넘어왔을 때 얼마나 싫어했는데 왜 집단주의 구조에서 가, 그 가족이라고 하는 공, 가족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어, 저만 빠질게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빠지는 거잖아. 왜냐하면 그 가족 공동체는 어, 할아버지가 해야 될 역할, 아버지가 해야 될 역할, 자식이 해야 될 역할, 손자가 해야 될 역할 있고 이게 올라가면서 착착착 바뀌어가는 거거든요. 톱니바퀴처럼. 근데 저 빠질게요. 이렇게 나가면 야, 야 이런 멍멍이 같은 경우가 어딨어? 이거 집단 전체 흐름을 네가 그게 에, 동아시아가 불교의 출가를 싫어했던 이유예요. 그 구조에 대한 체제에 대한 도전이야. 사실은 그게 체제에 대한 도전. 근데 지금은 어떠냐? 음, 지금은 뭐 다 빠지죠. 어, 자식이 부모랑 같이 계속 살면 서로 힘들죠.